안녕, 지수예요. 오늘 영상은 설날에 올라가겠죠? 이번에 설날 기간이 좀 긴 편인데, 짧은가? <laughs> 설날 기간이 좀 긴 편인데 코로나 때문에 집에 계시는 뇽뇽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연초면 꼭 빠지지 않고 하는 연간 행사가 있잖아요. 바로 옷장 정리하기인데요. 저도 오늘 옷장 정리를 해볼 건데, 뇽뇽님들도 아시다시피 제 옷장의 90% 이상은 다 육육걸즈 옷이에요. 여기서 솔직히 제가 처음 공개를 하는 건데, 제가 올해 육육걸즈에서 일을 한 지 5년차가 되었더라고요. 근데 사실 육육걸즈에서 옷을 구입한 지도 5년이 되었어요. 저는 인터넷 쇼핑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터넷 쇼핑몰에서 옷을 산다거나 이런 적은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육육걸즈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직접 옷을 만져보고 하다 보니까 진짜 퀄리티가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육육걸즈에서만 쇼핑을 쭉 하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옷장의 90% 이상을 육육걸즈 옷으로 채워놨는데요. 저는 연말이나 연초에 꼭 옷장 정리를 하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진짜 오래된 옷인데 하고 가끔 꺼내는 옷들이 있거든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그런 옷들이 나올 것 같아서 뇽뇽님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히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육육걸즈 옷은 한철용이다, 한 번 입고 버린다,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솔직히 아니거든요. 저는 한철 입을 거면 옷을 안 사요, 잘. <laughs> 지금 옷장을 보다 보면 5년 전에 입사해서 샀었던 옷들이 있어요. 그런 옷들의 현재 상태와 그리고 최근에 구입했던 옷들의 상태, 이런 거를 비교를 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옷장 정리를 하러 가볼까요? 고고! 그래서 제가 지금 오래된 옷들을 조금 정리를 해서 가져와 봤는데요. 굉장히 많아요. 근데 뇽뇽님들한테 딱 눈에 띄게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거의 니트류가 많더라고요. 니트는 솔직히 진짜 한철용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샀던 니트 그리고 최근에 샀던 니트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일 먼저 나와 있는 게 바로 캐시 반폴 니트예요. 이거는 제가 캐시 라인이 처음 업데이트 됐을 때 바로 샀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3년인가 4년이 됐을 거예요. 블랙이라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보풀 하나 없이 굉장히 잘 입었어요. 반폴 니트가 완전 얇은 레이어드용의 니트가 아니라서 저는 거의 단독으로 잘 입었었거든요. 자켓이나 코트 안에 주로 입었었는데 이렇게 단독으로 입다 보니까 보풀이 덜 일어난 걸 수도 있어요. 물론 안에 맨투맨이나 이런 데 레이어드를 해서 입었더라면 보풀이 조금 일어났겠죠? 좋은 최상의 퀄리티로 잘 입고 있습니다. 목이 늘어났다거나 뭐 다른 데 일렁일렁거리는 그런 늘어남 없이 굉장히 퀄리티 괜찮게 잘 남아있어요. 그리고 반폴 니트 살 때 같이 샀던 캐시 V 반팔 니트를 또 제가 갖고 있어요. 블랙 옷만 샀네? 암튼 이 반팔 니트도 제가 굉장히 잘 입었거든요. 반목 니트보다 이 반팔 니트를 더 많이 입었었는데 보풀 뭐 심한 거 하나 없이 굉장히 잘 남아있어요.
그래도 발견하자면 하단에 보풀이 좀 있긴 한데 이거는 제가 바지에 넣어서 입거나 이렇게 쓸리면서 일어난 보풀 같아요. 물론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보풀의 유무는 확 크게 달라질 수 있겠지만 저는 주로 단독으로 많이 입었기 때문에 보풀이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건 진짜 오래된 니트예요. 이거 진짜 5년 된 니트예요. 따라다란딴 짜잔! 이거 옷장 냄새 나요. <laughs> 아니 아무튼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소매 트윈 포인트도 있는 아주 예쁜 니트인데 이거 5년 전에 샀습니다. 아마 5년 맞을 거예요. 아무튼 이거는 제가 이 컬러랑 네이비 컬러 두 개를 샀어요. 그때 네이비 컬러는 지금 언니 옷장에 있는 것 같은데 못 찾아서 베이지만 가져왔거든요. 일단 얘는 캐시처럼 엄청 부드럽거나 그런 재질이 아니에요. 딱 짜임새 있고 적당히 부드러운, 까끌거리지 않는 그런 딱 적당한 부드러움의 니트인데 5년 입은 거 치고는 상태가 그래도 꽤 괜찮죠. 딱 생활 보풀 정도 있고 뭐 심하게 못 입을 정도로 눈에 띄는 큰 보풀 없이 아주 잘 보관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이지 컬러 진짜 굉장히 많이 입었는데도 보풀이 이 정도밖에 안 일어났어요. 저는 이걸 아직도 굉장히 잘 입거든요. 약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짜임새 있고 너무 막 부드러운 APS 같은 그런 재질이 아닌 이상 보풀이 막 엄청 심하게 잘 일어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5년 전에 산 니트도 굉장히 잘 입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거는 아마 3년? 4년? 3년에서 4년 그 사이쯤 됐을 것 같아요. 짜잔! 얘는 크롭 니트였는데요. 이 니트도 기억하시는 뇽뇽님들이 있을까 모르겠어요. 약간 벌룬 지는 소매에 트윈 포인트가 있는 이런 크롭 니트를 샀었는데요. 이 옷은 이 니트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약간 보풀이 더 잘 일어날 것 같은 재질? 그런 재질이에요. 그렇지만 얘도 큰 보풀 없이 굉장히 잘 입고 있어요. 오히려 얘도 바지나 이런 데 넣어서 입었던 하단 부분에 좀 큰 보풀이 한두 개 눈에 띄는 정도로 남아있고 팔꿈치나 이런 데도 옷을 입을 때 스친 보풀이 아닌 털 일어남 정도가만 남아있지만 저는 큰 보풀 없이 잘 남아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보풀의 유무는 또 달라지겠지만 여기 완전 큰 보풀. 여기 완전 큰 보풀이 하나 남아있긴 한데 뭐 얘도 한 3, 4년 입었는데 이 정도 보풀은 그래도 아직 버릴 정도는 아니라는 거. 저는 오히려 니트를 좀 오래 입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거 진짜 이거 아마 갖고 계신 뇽뇽님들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짠! 이 남방 기억하시나요, 뇽뇽님들? 이거 완전 대란템이었어요. 짠! 얘는 보풀이 좀 있어요. 왜냐면 엄청 막 입었는데 그래도 아직 제가 안 버렸다는 건 입을만 하다는 거겠죠? 목 부분이나 소매 부분, 좀 몸통 전체적으로 보풀이 조금 있긴 해요. 근데 막 가까이서 봤을 때 얘 막 이런 보풀 있는 옷을 입고 다녀 막 이럴 정도가 아니라 생활 보풀 정도로 남아있어가지고 저는 이걸 버리기 좀 아깝더라고요. 오히려 더 막 입으면 막 입을 수 있겠다 싶어서 놔뒀습니다. 아직 버릴 정도가 아니야. 몸통에 보풀이 좀 있어요, 얘는 확실히. 근데 얘도 5년 됐어요. 아마 제가 입사하고 얼마 안 돼서 업데이트가 됐을 거거든요. 진짜 얘는 진짜 많이 입었어요. 이 옷도 5년째 잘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얘도 한 4년 된 것 같아요. 짠! 이 니트 스커트, 얘는 아마 지금도 팔고 있을 거예요. 제가 작년 가을까지 굉장히 많이 입은 니트 스커트예요. 왜냐면 편하잖아요. 집 앞에 잠깐 나갈 때 입어도 막 엄청 추리닝 같은 느낌도 하나도 없고 막 양털 자켓 이런 거 입을 때도 너무 귀엽고 작년 가을까지 쭉 잘 입다가 오늘 한번 꺼내봤는데요. 얘도 허리나 약간 옆구리 쪽 같은 데에 큰 보풀이 몇 가지 좀 있고 전체적으로 꽤 깔끔한 상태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제가 너무 잘 입고 있는데 오히려 막 엄청 부드러운 니트들 있죠. 캐시라던가 그런 재질은 정말 보풀이 잘 일어나요. 그런 반면에 이런 조금 탄탄한 니트 재질 있죠. 이런 좀 탄탄한 니트 재질은 보풀이 오히려 더 많이 잘 안 일어나고 오랜 기간 퀄리티를 좀 유지를 시켜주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부드러운 거 삽니다. 저는 몸에 닿는 촉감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 니트 스커트도 하이템 치고는 굉장히 잘 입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자면 이 볼레로 있잖아요. 제가 이거 인스타에 올리고 뇽뇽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질문을 주셨는데 최근에 구입을 하고 나서 한 3일인가 4일 연속 입고 다녔는데 벌써 소매에 보풀이 조금 올라왔어요. 좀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고 좀 도톰한 재질감의 이런 니트들 있죠. 이런 니트들은 확실히 보풀이 잘 일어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진짜 뭐 이번 계절만 입고 버려야겠다 막 이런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한 2, 3년 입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사계절이잖아요. <laughs> 뭐 1년 내내 입지 않기 때문에 오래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청바지를 좀 가져와 봤어요. 이거 아마 지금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토니일자 데님인지 뭔지 잘 몰라서 일단 갖고 와봤는데 이 바지도 접어놔가지고 근데 좀 퀄리티가 괜찮은 편이죠. 여기 무릎이 조금 늘어나서 같이 접혀있는 부분이 있는데 거의 이제 모든 청바지들은 무릎이 잘 늘어나긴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스판이 막 엄청 있는 편이 아니거든요. 조금 딱 어느 정도 핏을 잡아주면서 탄탄한 그런 청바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무릎 늘어남이 훨씬 적었어요. 탄탄한 청바지는 이제 입었을 때 편리함이 조금 줄어드는 대신에 무릎 늘어나는 게 훨씬 줄어들고 오히려 스판성 있는 바지들이 무릎 늘어나는 걸 조금 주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보다 더 스판성 있는 게 이 부츠컷 데님인데요.
얘도 4년인가 됐을 거예요. 4년 정도 된 기모까지 있는 부츠컷을 구입을 했었는데요. 얘는 지금도 제가 엄청 잘 입고 다니거든요. 얘는 오히려 스판이 좀 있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무릎이 많이 안 늘어났어요. 왜냐면 부츠컷이다 보니까 약간 허벅지 아래서부터 좀 퍼지더라고요. 이렇게 좀 여유가 있다 보니까 무릎이 훨씬 늘어나지 않고 이 바지도 굉장히 잘 보존하고 있습니다. 보존? 4년 정도 됐으니까 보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옷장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오래된 옷들도 굉장히 많죠. 저는 인터넷에 육육걸즈 옷 한철용이다 이런 거 볼 때마다 진짜 마음이 아파요. 저는 5년 동안 입고 있는데, 물론 사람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한철 입고 버린다, 금방 보풀이 잘 일어난다 이런 거는 소재의 특성상 달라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10만 원을 주고 산 니트나 여기서 2만 원을 주고 산 니트나 보풀의 일어남은 진짜 그 옷의 소재 특성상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뇽뇽님들 이번 설날에도 아주 행복하게 잘 보내셨나요? 그럼 이제 설날도 지났고 하니까 봄 날씨가 찾아올 거 아니에요. 봄에도 육육걸즈에서 예쁜 신상들 많이 구경해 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